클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밴쿠버에서 유학, 이민, 비자 업무하고 있는 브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정말 아주 오랜만에 공립 컬리지 영상 준비했는데요. 공립 밴쿠버 커뮤니티 컬리지의 요리 프로그램 영상 준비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에서는 유일하게 요리학과를 가지고 있는 공립 컬리지가 바로 밴쿠버 커뮤니티 컬리지, 일명 VCC라고 우리가 부르죠. 그리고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캐나다 밴쿠버에서 또한 공립 컬리지 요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유학 후 이민을 원하시면 VCC 선택하셔야 하고요. 자녀 유학 이제 무상교육을 원하시는 분들, 이제 공립학교 무상교육이라고 불리는데요. 반드시 또 VCC를 통하여야지 밴쿠버, 랭리, 뭐 서리 모든 이제 지역 교육청에서 무상교육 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VCC 캠퍼스 안내 먼저 해드리고 있는데요. 공립 VCC는 밴쿠버 다운타운하고 브로드웨이에 두 개의 큰 캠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둘 다 스카이트레인역 주변에 있어서 대중교통으로 학교 다니기에 아주 적합하고요. 그리고 오늘 설명드릴 요리 과정은 다운타운과 브로드웨이 두 캠퍼스에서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또 입학 조건을 보고 계시는데요. 일단 입학 조건은 고등학교 졸업증명 해주셔야 됩니다. 10학년만 나오셔도 되는데 뭐 그냥 검정고시로도 갈 수 있다는 말이죠. 그리고 공인 영어 성적하고 수학 성적 두 가지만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인 영어 성적은 IELTS 혹은 토플, 그리고 뭐 그 다른 영어 성적들도 있는데 그건 편하신 걸 준비해서 제출하시면 되고요. 수학은 우리 고등학교 수학 성적으로 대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학년 수학 이상을 내셔야 되니까 뭐 수학 1이나 수학 2, 문과, 이과 수학 다 그중 이제 높은 성적 있으신 거 하나라도 있으시면 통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학 허가를 받고 학비 다 내고 그 후에 입학 전이라든지 이제 프로그램 시작 전에 받아야 될 이제 과정은 두 개의 certificate를 가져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나와 있듯이 우리나라의 뭐 이제 보건증 같은 비슷한 건데요. 뭐 하루만 이제 수업 들으면 되고 온라인으로도 가능하니 크게 어렵지 않은 과정입니다. 그래서 또 제일 또 우리 입학 조건 중에 제일 힘든 게 이제 영어 성적 맞추시는 건데요. 그래도 인기가 많은 이유는 VCC는 요리학과는 낮은 영어 성적을 내셔도 됩니다. 대부분도 6.5여야지 공립학교 입학을 하는데요. VCC 요리학과는 5.5 이상만 받으시면 됩니다. IELTS로는. 그리고 토플로는 68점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핫하게 인기 많은 저렴하고 쉽게 이제 점수 따실 수 있는 듀오링고는 95점 이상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 점수 또한 또 긴장돼서 잘 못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만들어진 과정이 VCC 이제 Pathway 파트너 학교라고 합니다. 파트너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이제 Pathway 프로그램이라고 부르죠. 그거는 ILSC랑 ILAC 두 개 학교에서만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요리 과정 조건부 입학이라고도 하고 영어 없이 입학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ILSC의 I3 레벨을 통과하시면 되고요. ILAC은 13레벨입니다. ILSC는 레벨이 총 10개인데요. Beginner 1, 2, 3, 4, Intermediate 1, 2, 3, 4, A1, A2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10 중에 7레벨 이상 통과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ILAC은 총 레벨이 17까지 있습니다. Pathway 프로그램으로 2.2 레벨인데요. 그 정도면은 13레벨입니다. 17 중에 13레벨 통과하시면은 이제 영어 없이 VCC 요리 과정에 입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 성적이 또 모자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수학 성적은 보통 수미양가 세대에서는 미 이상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등급 세대에서는 등급보다는 VCC에서는 지금 퍼센트로 보고 있기 때문에 60% 이상을 받으셨다면 괜찮습니다. 근데 이 성적이 낮거나 이제 없거나 그렇게 되시면은 VCC 테스트로 대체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VCC의 이제 basic test인데요. 요거 보시면 되고 30분 정도 시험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in-person으로 시험 보게 되는 건데요. 온라인으로 볼 수 있긴 하는데 그러면 좀 절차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밴쿠버에 있으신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이제 in-person으로 신청하셔서 보시면 되고 40달러 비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VCC 요리과정 수업 시간하고 이제 코스 내용 보고 있는데요. 수업 시간은 수업 클래스는 한 클래스에 한 20명 정도 수업을 듣고 있고요. 그리고 오전, 오후, 저녁 수업 다양하게 이제 나누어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또 선택은 또 하실 수는 없는데요. 오전 시간이든 오후 시간이든 저녁 시간이든 이제 학교에서 정해주는 대로 수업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 학기는 5학기 5개의 과정으로 나누어져서 그 5개를 다 졸업하시면은 졸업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학비 안내인데요. 신청비는 145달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체 그 5학기 동안 필요한 전체 학비는 tuition이죠. 43,087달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매년 조금씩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tuition deposit은 13,500달러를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내셔야지 이제 입학허가서를 받아서 이제 학생 비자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사정이라든지 어떻게든 취소를 하시게 되면 5,000달러는 돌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돌려받으실 수 있고요. 물론 학생 비자가 거절됐다라든지 그런 이유에서는 학비는 이제 많은 금액은 뺏기지 않고 거의 전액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또 다른 비용들이 또 있습니다. 이제 UPass 비용이라든지 뭐 졸업 비용, 뭐 유니폼 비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걸 다 합쳐서 총 학비는 46,035달러입니다. 요즘 한 1,000원 정도씩 하니까는 한 4,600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시작일은 뭐 VCC도 1월, 5월, 9월 크게 이제 구분은 나눠져 있는데 VCC 요리 과정은 12월을 제외하고 매달 오픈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나와 있듯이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까지 이렇게 시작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프로그램 시작일보다는 application open date인데요. 그게 보통 11개월 전에 오픈을 합니다. 왜 application open date가 중요하냐면은 워낙 인기도 많고 영어 레벨이 낮아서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오픈하고 보통 이제 일주일 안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오픈하자마자 지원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오픈일 자체를 일단은 중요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시작 날짜를 지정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냥 1월, 5월, 9월에서 지원을 하면 이제 학교에서 지정해서 뭐 2월이 됐다, 3월이 됐다, 뭐 7월이 됐다 이렇게 해서 오퍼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VCC 요리 과정 지원 시 이제 주의사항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신체가 건강하셔야 됩니다. 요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뭐 1인분 음식 만들고 이런 게 아니고 식당 전체를 운영하는 거라든지 이런 걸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그 키친에 대해서 큰 통도 움직여야 되고 그래가지고 신체가 아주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체력이 약한 여성분이나 약간은 오래 서 있지 못하시는 분들 혹은 허리가 아프다라든지 이렇게 되시면은 이걸 아마 진행하시기는 어려우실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착순 입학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지원하시고 빨리 오퍼 받고 학비 빨리 내셔서 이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의 첫날 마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1년 전 모든 입학 준비가 완료되어야 합니다. 영어나 수학 성적 없이 미리 지원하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뭐 지원해놓고 나중에 영어 성적 내면 안 돼요, 수학 성적 내면 안 돼요, 이런 건 없습니다. 일단은 다 그래서 1년 전에 영어랑 수학이라든지 모든 지원 요건 자체가 준비가 되시기를 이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미리 혹시나 이제 영어나 수학이나 아직 못하는데 자리가 없는데 미리 자리 잡고 싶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ILSC나 ILAC의 어학원 Pathway 과정을 이용하셔서 미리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영어 성적이 없어도 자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은 제가 그 방법 안내해 드려서 미리 자리 확보해 드려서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조건부 입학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VCC 요리 입학할 때 이제 졸업시 혜택에 대해서 이제 보고 계시는데요. 학교 다니는 동안에 이제 학기 중에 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우자 open work permit 최대 5년까지 받으실 수 있고요. 물론 또 자녀 공립학교 무상교육 가능합니다. 그리고 졸업 후 PGWP라고 하는 이제 워킹 비자죠. 3년 보장이 되고요. 졸업 후 이제 cook으로 요리사로 이제 취업이 가능하고, 요리사는 이제 tier 제도에서 3 tier 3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기술직으로 들어가서 Express Entry 이민 가능하고요. 옛날에 NOC 코드로 하면은 B 레벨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1년 요리사 취업 후에 Express Entry 이민 지원 가능합니다. 네, 이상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인데요. 저희는 이제 공립 VCC와 공식적으로 계약이 있는 안전한 캐나다 밴쿠버에서 운영하고 있는 현지 에이전시입니다. VCC 수속은 워낙 인기가 많아서 빠르고 정확하게 지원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거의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진행을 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VCC 수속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상담 문의 언제든지 주셔도 됩니다. 카카오톡으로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카카오톡으로 주신다면 보이스톡으로도 가능하고 카톡, 이메일 여러 루트로 해가지고 편하시는 방법으로 제가 상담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 정착 서비스라든지 비자 서비스 한국에 계셔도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걱정하지 말고 제가 저한테 문의 주셔도 되고요. 카카오톡은 언제든지 열려 있으시니까 연락 언제든지 주시면은 보이스톡도 가능한 시간에 맞춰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2003년 8월부터 20년 지금 넘게 캐나다 밴쿠버에서 유학, 이민, 비자 업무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학연수, 캠프, 사립 공립 컬리지, 대학편입, 석사, 박사, 비자 등 이민까지도 다양하게 상담 가능하니 꼭 VCC 요리과정 아니어도 연락 주시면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이제 영향을 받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저에게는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 캐나다 밴쿠버에서 브라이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